안녕하세요. 진짜돈 컨설팅 대표 김용배입니다. 제가 만나는 대표님들의 연령대가 대부분 60, 70, 80대 되신 중장년 어르신들이십니다. 대부분은 중소기업을 하고 계시고 간혹 부동산 임대사업이나 부동산 자산가분들이 제 고객이 되십니다. 그분들의 고민이 여러 가지 있지만 가장 많은 고민은, 특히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일은 그분들의 자산 이전에 있어서, 즉 증여나 상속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본인보다는 자손들, 즉 자식들이나 손주들한테 안전하게 넘어갈 것인가입니다. 거기에 대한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 의문에 대한 답은 시간 분산입니다. 지금이 가장 빠릅니다. 60세이건 70세이건 80세이건 혹은 50세이건 지금이 가장 빠른 시기입니다. 그리고 시간은 참 빨리 지나갑니다. 코로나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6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. 두 번째는 수증자를 분산하는 겁니다. 보통은 한 사람에게 주지 말고 여러 명한테 주라고 말씀드리지만 저의 절세 핵심 포인트는 자녀, 손주, 개개인이 아닌 그들의 법인에 주는 겁니다. 즉 수증자를 개인이 아닌 그 개인들의 합인, 자녀들의 합인 자녀법인에 주는 겁니다. 무려 증여세, 상속세 최대 50%가 아닌 0%까지 가능합니다. 설사 있다 하더라도 법인세를 내는데 그 법인세를 또 자녀들 법인이 아닌 대표님의 법인에서 납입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가 세목의 변경인데 증여세, 상속세를 법인세로 바꾸는 겁니다. 즉 50% 세율을 10% 이내로 바꾸는 겁니다. 진짜 돈을 만드는 세 가지 원칙, 시간 분산, 수증자 분산, 세목 변경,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.